안녕하세요. 서울개인택시조합 뉴스입니다. 제20대 차순선 이사장이 사퇴서를 제출함에 따라 강호풍 부이사장 직무대행 체제로 운영됩니다. 제20대 조합 이사장 궐위에 따라 보궐선거를 위한 조합원 총회를 개최합니다. 복지회 할당금 환불금 소송 결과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정부가 공과금과 4대 보험료 등에 소요되는 비용 약 50만 원을 크레딧 형태로 지급합니다. 고령자 등 디지털 소외계층의 택시 이용 편의 증진을 위한 동행 온다콜 택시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술타기 수법을 금지하기 위한 도로교통법 일부가 개정되었습니다. 노후된 서소문로 고가도로가 철거될 예정입니다. 조합 제20대 차순선 이사장이 2025년 6월 30일 사퇴서를 제출함에 따라 정관 제32조 제2항에 의거해 제20대 조합 강호풍 부이사장이 조합 이사장 직무를 대행합니다. 강호풍 이사장 직무대행은 인사말을 통해 짧은 기간이지만 복지의 문제를 다방면으로 연구 검토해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조합 정관 및 선거관리 규정에 의거해 이사장 보궐선거를 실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제20대 이사장 궐위에 따라 이사장 보궐선거를 위한 조합원 총회를 실시합니다. 총회 투표 일시는 8월 28일 목요일 오전 7시부터 오후 5시까지이며 투표 장소는 18개 각 지부 사무실에서 비밀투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7월 8일 서울 동부지방법원 제3민사부는 복지회를 탈퇴한 조합원 이모 씨 외 11명의 할당금 환불금 항소심에 대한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선고 주요 내용은 복지회에 대한 주의적 청구 부분을 각하하고 조합에 대한 예비적 청구도 모두 기각했습니다. 또 소송 비용은 조합원 이모 씨 외 11명이 부담하는 것으로 선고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연매출액 3억 원 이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4대 보험료에 소요되는 비용을 크레딧으로 지원해드립니다. 조합원님 1인당 크레딧 50만 원을 기존 사용하던 신용, 체크카드 또는 신규로 발급받은 선불카드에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2025년 7월 14일 월요일 9시부터 11월 28일 금요일 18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은 조합 유튜브 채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령자 등 디지털 소외계층의 택시 이용 편의 증진을 위해 서울시와 개인, 법인 택시조합, 티머니가 동행 온다콜 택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7월 7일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용자가 콜센터로 전화해 택시 호출을 하면 콜센터 직원이 온다택시 웹 배차 시스템에 정보를 입력하는 방법으로 택시 배차를 시행하는 동행 온다콜 택시는 시범 운영 기간 중 오전 9시부터 오후 10시 중 이용 가능하며 이용 현황을 고려해 24시간 확대 여부는 추후 검토 예정입니다. 2025년 6월 4일부터 음주운전 여부 확인을 위한 음주 측정을 방해하려는 목적으로 추가로 술을 마시는 등의 행위, 이른바 술타기 수법을 금지하기 위해 도로교통법 제44조 5항이 신설돼 사업용 차량의 경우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을 수 있으니 조합원님께서는 각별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노후된 서소문로 고가차도 철거를 위해 양방향 교통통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9월 21일부터는 양방향 전면 통제되오니 조합원 여러분께서는 통제 구간과 통제 일자를 확인하시고 우회하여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개인택시조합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